여제 김연경이 감독으로서 첫 패배를 맛본 순간 배구계 전체가 충격에 빠졌다. 패배에 익숙하지 않은 그녀의 눈빛은 흔들렸지만 곧바로 불꽃처럼 타오른 결의가 경기장을 뒤덮었다. 이제 그녀 앞에는 더 큰 무대 한일전이라는 운명의 승부가 기다리고 있다. 과연 김연경은 패배의 상처를 딛고 새로운 역사를 써 내려갈 수 있을까? 김연경. 패배의 쓰라린 충격을 삼킨 채 일본 원정에 나섰다. 불과 몇 시간 전까지만 해도 그녀는 감독으로서 처음 겪은 패배의 깊은 좌절감을 감추지 못했다. 기분이 좋지 않고 속상하다. 준비했던 것들이 많았는데 잘 보여주지 못한 것 같아서 마음이 무겁다. 경기 직후 김연경이 내뱉은 이 한마디는 현장에 있던 모두의 가슴을 먹먹하게 만들었다. 그러나 패배를 곱씹을 시간은 없었다. 그녀 앞에는 곧바로 한일전이라는 더 큰 시험대가 기다리고 있었기 때문이다. MBC 예능 신인 감독 김연경의 무대 위에서 펼쳐진 원더독스와 IBK 기업은행 알토스의 대결은 드라마였다. 초반 두 세트를 선취하며 승기를 잡아가던 원더독스는 이나연이 치명적인 토스 범실 하나로 균열이 생겼다. 김연경은 순간적으로 분노를 터뜨렸다. 저기 올리면 되잖아. 왜 여기다 올려? 감독이자 배구 여제였던 그녀의 목소리는 체육관을 울릴 만큼 날카로웠다. 그 순간 김연경이 단순히 방송용 캐릭터가 아닌 진짜 감독으로서 살아 숨쉬고 있다는 사실을 모든 이가 확인했다. 알토스가 집요하게 추격했고 원더독스는 자잘한 범실로 점수를 내주며 흐름을 내줬다. 경기는 점점 기울기 시작했다. 우리가 못한 게 없다. 하지만 김연경은 단호했다. 전부 작은 실수 때문이야. 선수들을 다독이며 다시 집중을 끌어올렸다. 그러나 마지막 2세트에서 단두 점만 더 내주면 무너지는 상황이 다가오자 김연경은 입술을 굳게 깨물고 코트 주변을 맴돌았다. 괜찮아. 그녀가 중얼거리듯 내뱉은 말은 선수들뿐 아니라 관중석에 있던 팬들에게도 닿았다. 감독 김연경의 첫 번째 쓰라린 패배. 결국 결과는 패배였다. 순간 체육관 공기는 무겁게 가라앉았다. 선수들은 고개를 떨궜고 김연경 역시 낯선 감정을 느꼈다. 패배에 익숙지 않은 그녀는 솔직히 흔들렸다. 하지만 그 흔들림은 오래가지 않았다. 그녀는 이미 다음 경기를 바라보고 있었다. 일본 고교 배구 최강팀 슈지츠 고등학교와의 한일전.
한국과 일본의 자존심이 걸린 무대, 결코 물러설 수 없는 전쟁이었다. 일본 원정은 시작부터 거대한 압박이었다. 도착한 체육관은 일본 중계팀과 응원단, 스태프로 가득 찼다. 원더독스는 철저히 원정팀이었다. 현장은 압도적인 일본의 응원 열기로 가득 차 있었고 김연경은 이를 누구보다 냉정하게 받아들였다. 응원단이 많든 적든 핑계일 뿐이다. 반드시 이길 수 있도록 준비하겠다. 그녀의 결의는 차갑고 단단했다. 실제로 경기 도중 원더독스는 무너지지 않았다. 알토스와의 경기에서 교훈을 얻은 듯 선수들은 한 포인트 한 포인트마다 집중력을 끌어올렸다. 서브 하나로 상대 리시브를 흔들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디그로 알토스를 압박했다. 특히 문명화의 활약은 압권이었다. 이를 지켜본 이숙자 해설위원은 감탄을 금치 못했다. 프로에서도 보지 못했던 장면이다. 서브와 블로킹은 물론이고 수비까지 저렇게 하는 선수라니. 정말 놀랍다. 결정적인 순간은 주장 표승주가 만들었다. 김연경은 벤치에서 짧고 강하게 외쳤다. 낮은 블로킹 있잖아. 사정없이 공격 때려. 그 지시가 끝나기 무섭게 표승주는 강력한 스파이크를 꽂아 넣으며 세트를 가져왔다. 원더독스는 다시 승부를 원점으로 되돌렸다. 그 순간 관중석의 열기는 한국 응원단이 적었음에도 불구하고 한국 쪽에서 폭발하듯 터져 나왔다. 전문가들은 이 장면을 두고 김연경이 왜 감독으로 성공할 수밖에 없는지를 보여준 순간이라고 평했다. 전직 국가대표 출신 해설위원은 김연경은 단순히 기술적인 지시를 하는 것이 아니다. 선수들의 심리를 꿰뚫고 필요한 순간에 필요한 말을 던진다. 감독으로서의 감각이 이미 완성 단계에 와 있다고 분석했다. 팬들의 반응은 뜨거웠다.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역시 김연경답다. 패배를 딛고 바로 다음 경기에서 달라진다. 한일전에서 반드시 이길 것 같은 기운이 느껴진다는 글이 쏟아졌다. 특히 일본 원정이라는 불리한 환경 속에서 흔들리지 않고 선수들을 지휘하는 김연경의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다. 한 팬은 김연경은 감독으로도 국가대표다. 우리가 일본에 절대 질 수 없는 이유라고 말했다. 물론 우려의 목소리도 있었다. 일부 전문가들은 김연경의 리더십이 너무 강하다 보니 선수들이 위축될 수 있다는 지적을 내놓았다. 하지만 다른 분석가들은 강한 리더십이 지금 원더독스에게는 꼭 필요하다. 아직 경험이 부족한 선수들이기 때문에 김연경의 카리스마가 오히려 방향성을 잡아주고 있다고 반박했다. 경기가 끝난 뒤 김연경은 다시 한번 결의를 다졌다. 상대가 누구든 어떤 상황이든 우리는 반드시 승리해야 한다. 그것이 이 팀이 존재하는 이유다.
그녀의 목소리는 흔들림이 없었다. 감독으로서의 첫 패배는 분명 아팠지만 그 패배는 곧 더 큰 성장을 향한 발판이 되고 있었다. 그리고 이제 일본과의 운명의 한일전이 눈앞에 다가왔다. 김연경과 원더독스의 도전은 단순한 예능 프로그램의 한 장면이 아니라 실제 한국 배구의 현재와 미래를 비추는 거울이 되고 있다. 한일전에서의 승리가 단순히 한 경기의 결과가 아니라 김연경이라는 이름이 감독으로서 또 한 번 역사를 쓸 수 있음을 입증하는 무대가 될 것이라는 기대가 커지고 있다. 개인적으로 이번 경기를 지켜보면서 마음이 무겁기도 했습니다. 늘 승리만을 바라보던 김연경이 감독으로서 처음 맛본 패배 앞에서 흔들리는 모습은 낯설었지만 동시에 그녀의 눈빛에서 다시 일어서는 강한 의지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단순한 예능의 장면이 아니라 한 사람의 새로운 도전과 성장의 순간을 함께 목격한 듯한 감정이었습니다. 그래서 더더욱 다가오는 한일전에서 그녀가 반드시 반전을 만들어낼 것이라는 확신이 생겼습니다. 김연경의 첫 패배는 단순한 기록이 아니라 감독으로서 그녀가 반드시 넘어야 할 성장통이었다. 그리고 그 성장통은 곧 한일전 승리라는 강렬한 목표로 이어지고 있다. 팬들은 이번 한일전이 진짜 감독 김연경의 시작이라고 입을 모으고 있다. 이제 시선은 모두 일본을 향한다. 김연경과 원더독스가 과연 국경을 넘어 한국 배구의 자존심을 지켜낼 수 있을지 그 결과에 대한 기대와 긴장감은 최고조에 달하고